안녕하세요. 글로벌 시장에서 우리나라를 대표해 최선을 다해 싸우고 있는 국내 기업들에 대한 심도 깊은 소식을 전달하는 글로벌 한국경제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 국방을 책임질 뿐 아니라 새로운 한류인 K방산을 이끌고 있는 한국항공우주에 관한 소식을 나누려 합니다. 바로 한국항공우주가 자랑스러운 국산 전투기 KF-21을 개발함에 있어 상당한 기술력을 갖췄음은 물론이고 현대 공중전에 대한 이해와 미국산 전투기와의 협업까지 모두 고려했음이 드러난 것인데요. 과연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군사전문지 1945가 2022년 10월 12일 특집 기사 한 편을 싣습니다. 바로 KF-21 보라매 전투기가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는 제목과 함께 말이죠. 미국의 군사 전문지는 실제 전문가들의 의견이 실리는 만큼 그 평가가 까다롭고 엄격하기로 유명한데요. 특히 이러한 전문지의 평가가 실제 무기 수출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기도 하죠. 이러한 미국 군사 전문지가 우리나라의 전투기 KF-21에 게임 체인저라는 극찬의 수식어를 붙인 것입니다. 전문지에서는 대한민국이 만든 KF-21 보라매 전투기가 나날이 발전하고 있다며 글을 시작하는데요. 이어 KF-21 전투기는 5세대 전투기와 4.5세대 전투기 사이에 존재하는 특별한 기종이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언급은 KF-21 보라매가 현재까지는 스텔스기라 할 수 없으나 그 외형에서도 알 수 있는 것처럼 이미 개발 단계부터 스텔스기로의 업그레이드를 염두에 둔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KF-21은 외형부터 레이더 탐지를 회피할 수 있는 스텔스 외형이 적용되었고 스텔스기에만 필요한 내부 무장 공간을 가지고 있는데 이 때문에 개발 단계부터 서구 언론들은 F-35를 대체할 강력한 후보의 가능성을 언급했던 것입니다. F-35는 미국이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로 사용하기 위해 개발한 기체로 미국 기술의 결정체이지만 그 가격이 너무 높아 KF-21 보라매가 국제 방산시장에서 더욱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다는 것인데요. KF-21을 개발한 한국항공우주는 KF-21이 5세대 스텔스기가 아닌 4.5세대 전투기임을 거듭 언급하고 있지만 이미 개발된 KF-21의 능력과 형태를 보았을 때 대부분의 외신은 KF-21을 최소 4.5세대 이상 그리고 5세대에 준하는 전투기로 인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오늘 다루는 미국 군사전문지는 KF-21을 중국의 최신형 스텔스 전투기인 J-20과 러시아 스텔스 전투기 수호이 57에 준할 충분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하면서 KF-21의 성능이 단순한 언론의 허풍이 아니었음이 드러난 상황입니다. 심지어 전문지는 위 언급에 이어서 KF-21이 F-35는 물론 최강의 전투기라 불리는 F-22를 대체하는 것도 불가능한 일은 아니라 전했는데요. 도대체 미국의 전문지는 어떤 근거로 KF-21의 성능을 이토록 높게 평가한 것일까요? 5세대 전투기를 평가하는 기준은 단순히 스텔스 성능만으로 정해지지 않습니다. 이미 날아다니는 컴퓨터로 불린 만큼 전자장비의 의존도가 높은 전투기인 만큼 해킹에 대한 방어력과 통신 네트워크 능력 등 전자전투 능력이 중요한 시대인 것입니다. 이런 부분에서 전문지는 KF-21이 갖추고 있는 강력한 전자전 경쟁력에 집중한 것인데요.
실제로 KF-21은 한국형 지향성 적외선 방해 장비인 DIRCAM과 한국형 고속 지향성 데이터링크 MADL 등 우수한 성능의 전자전 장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KF-21의 레이더는 미국, 중국의 전투기보다 높은 출력을 가졌을 뿐 아니라 슈퍼컴퓨터급 CPU 및 GPU를 탑재해 F-35A에 탑재된 APG-81 레이더의 성능을 넘어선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일이 가능했던 이유는 우리나라가 보유하고 있는 우수한 반도체 기술 덕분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특히 중국이나 러시아는 KF-21이 사용하는 수준의 고성능 반도체를 얻을 수 없어 전자전 성능이 한국과 미국에 비해 열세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삼성전자의 글로벌 경쟁력이 국방 경쟁력까지 이어진 것인데요. 이어서 전문지는 미국의 중국 견제에 있어 KF-21의 공헌은 지대할 것이라 전하는데요. 미국의 F-35와 협동에 있어서 특히 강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역시 KF-21의 훌륭한 전자전 능력을 얘기하는 것으로 미래 전투기는 동급의 전자전 능력을 갖추지 않으면 협동이 어렵기 때문인데요. 우수한 스텔스 성능과 전자전 능력을 갖춘 F-35와 직접적인 협동작전을 위해서는 그에 준하는 성능을 갖춰야 하는데 KF-21이 바로 그렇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동안 외신은 대한민국의 전자전 능력이 세계에서 손꼽힐 정도라 칭찬을 아끼지 않아왔습니다. 하지만 우리 군의 전자전 능력이 실제로 어느 정도인지는 대외비로 지정되어 있어 구체적인 성능이 공개되지 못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전자전 능력의 핵심을 담당하고 있는 기업 LIG넥스원은 2019년 관련 질문을 받았을 때 자세한 것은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선진국과 비교해도 절대 뒤처지지 않는 수준이다 고 언급한 바가 있는 것입니다. 미래 항공전은 전자전 능력이 핵심이 될 것이 분명한데요. 현대 무기가 전자장비에 크게 의존하게 되면서 전자기기가 무력화되면 적을 찾는 것은 물론 공격도 불가능하고 심지어 제대로 된 조종조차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과거 1980년대까지 전자전 기술을 완전히 미국에 의존하고 있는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40여 년이 지난 현재 상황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전자전 기술 분야에서 세계 5위권의 강국에 도약했고 특히 전자전의 핵심이 되는 반도체 제조 기술은 세계 1위 수준이기에 완전한 자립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이를 이끌어온 대표 기업이 바로 LIG넥스원으로 세계적인 전자전 장비 기술을 보유한 LIG넥스원의 스토리도 언젠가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미국 군사 전문지 1945가 최근 발표한 따끈따끈한 특집 기사를 통해 KF-21의 저력과 함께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방산기업 LIG넥스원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반드시 알아야 할 글로벌 흐름과 자랑스러운 한국 기업의 소식을 빠르고 확실하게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지금까지 글로벌 한국경제였습니다.